안녕하세요. 법무법인 LKB 이화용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LKB 손주철 변호사입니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말 잘하려고 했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질문 당했다가 완전 낭패 보는 경우가 상당히 있어요.
어버버하면
이건 가급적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공판기일 마지막 공판은 끝났고 다음 기일은 판결을 선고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사이에 판사님들이 내부적으로 본인들의 입장을 이제 결정을 하고 판결문을 쓰게 되잖아요. 판결문은 언제쯤 써질까요? 변호사님 경험상 어떠신가요?
다 아시잖아요.
<laughs>
<laughs> 우리 일반 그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한 달 후에 판결 선고합니다라고 딱 잡으면 한 달 내내 이 사건 고민하고 판결 쓴다고 생각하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재판부는 너무나도 많은 사건을 가지고 계시고요. 조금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우리의 사건은 우리의 운명을 짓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지만 재판부에게는 one of them입니다. 그중 하나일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 사건만 특별하게 해줄 수는 없고 일반적으로 주심 판사님이 막 열심히 읽습니다. 물론 재판장님도 열심히 읽으시겠죠. 기록을 열심히 보시고 재판부에 따라서 뭐 예를 들면 우리는 일주일 전에 합의를 합시다, 뭐 열흘 전에 합의를 합시다, 이런 식으로 보통 합의를 합니다. 이건 합의부 사건 얘기입니다. 단독 사건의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알아서 하는 문제고요. 합의부 사건 같은 경우에는 재판장님과 주심 판사님 그리고 또 배석 판사님 세 명이 모여서 이제 합의를 합니다. 그때 주심 판사님 의견 듣고 재판장님 의견 말하고 서로 토론을 하고 또 옆에 계신 배석 판사님도 의견 말씀하실 거 있으면 하고 해서 이런 합의가 이루어지죠. 그러면 결론이 유죄다, 무죄다, 이거부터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유죄인 경우엔 그러면은 형량을 어느 정도 할 것인가, 이거를 정해지면 그 정해진 거에 따라서 배석 판사님이 판결을 쓰시게 되겠죠.
그 합의할 때 주심 판사가 먼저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재판장이 그 결론이 맞겠다라고 하면은 재판부의 입장으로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다르면 어떤가요?
사실 또 이게 격세지감이라고요. <laughs> 저희가 같이 근무할 때는 특히 우리가 배석이었을 때요. 배석이었을 때는 서로 의견이 달라도 연륜과 모든 것이 높은 재판장님 의견을 보통 따랐어요. 솔직히 그랬잖아요, 우리가. 왜냐하면 우린 잘 모르니까. 물론 이제 개인적인 개성마다 또 고집을 또 세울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제가 이제 들은 바로는 요즘 배석 판사님, 주심 판사님들도 굉장히 자기 주장이 강하시다고 해서 따라가는 분들도 <laughs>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재판장님이. 근데 정말로 심각한 사건은요, 합의가 안 돼서 선고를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합의에 대해서 많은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어찌 보면은 저에게는 하나의 행운이죠. 왜냐하면 배석 판사님의 생각과 제 생각이 대부분 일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고민을 했던 기억은 없어요. 오히려 저는 제가 단독 판사 할 때, 그 이제 합의가 필요 없잖아요. 혼자 고민해야 되잖아요. 저는 어느 한 사건을 가지고 1년 넘게 가위에 눌려가면서 고민했던 적도 있어요. 도대체 유죄인지 무죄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유죄인지 무죄인지 모르면 뭐가 나와야 돼요?
무죄죠.
무죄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현실이 좀 그렇지 않은 면들이 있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잘 안 지켜지는 경우들이 좀 보이거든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때 저도 무죄 선고했고요. 1년 내내 고민하다가 무죄 선고했고 대법원까지 무죄가 났던 적도 있습니다. 토론하는 게 합의지만 자기 머릿속에서도 막 합의를 하잖아요. 특히 단독, 형사 단독일 경우에는요.
우리 변호사님 머릿속에는 여러 사람이 들어있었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재판부의 합의를 거쳐서 재판부의 의견까지 모두 결정되고 판결문도 작성됐습니다. 판결 선고만 남았습니다. 피고인 판결 선고기일에 또 나가야 되는 거죠?
당연히 나가야죠. 특히나 지각도 하시면 안 됩니다. 시간 딱 맞춰서요. 반드시 출석을 하셔야 됩니다. 변호사님도 같이 가시나요? 라고 종종 묻습니다. 같이 가는 변호사님도 계시기는 한데요. 일반적으로는 변호사들은 같이 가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고요? 변호사들이 너무 힘들어요. 판결 선고까지 같이 들으러 가드리기에는 저희에게 정신적인 너무 힘듦이 큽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사실은 직원들을 보냅니다. 변호사 사무실 직원들이 함께 가서 결과를 저에게 알려주면 저희는 사무실에서 그 결과를 듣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기도 하고 보통 그렇습니다.
네, 가끔 선고기일에 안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하고 묻는 분들이 있는데요. 꼭 나가셔야 한다는 말씀이고 꼭 나가야 됩니다. 한 번 안 나가고 두 번 안 나가면 판사님들이 도망갔다고 생각하고 구속영장 발부합니다. 그 구속영장 취소하기도 거의 불가능합니다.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겠죠. 꼭 나가셔야 됩니다.
물론 안 나가도 되는 경우가 예외적으로 있기는 합니다. 공소기각이나 면소 판결을 받는다든지 또는 이제 약식 청구를 했는데 거기서 정치집합 청구를 해서 판결을 선고받는지 아주 이런 예외적인 사항이 있는 것이고요. 시청자 여러분, 예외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무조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럼 선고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선고는 피고인이 피고인석에 자리를 하면 판사님이 판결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내가 자백을 한 사건이었다면은 아주 간단하게 증거에 의하면은 당신은 유죄가 인정이 된다. 유죄가 인정이 되고 이러이러한 양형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걸 반영해서 어느 정도 형을 선고하겠다 라고 이유를 설명을 하죠. 만약에 부인을 했다면 검사가 제출한 증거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이 증거에 의하면 당신은 유죄다. 변호인과 피고인은 어떤 주장을 하면서 내가 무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이런 이유로 받아들이지 못하겠다. 이런 정도의 이유 설명을 하게 되거든요. 이유를 듣다 보면 내가 유죄인지 무죄인지 대략 알 수 있죠. 그렇죠, 변호사님?
그렇죠. 이제 유무죄도 중요하자면 또 내가 실형을 받을 것인가, 집행유예 받을 것인가도 중요하잖아요. 그거 아시죠? 감 잡는 법.
다만 그러나
다만 그러나가 나오거든요. 앞부분에서 좋은 얘기 나오잖아요. 그럼 뒷부분에서 다만 하면서 안 좋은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실형이 선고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앞부분에서 안 좋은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다만 하면서 피고인에게 유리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건 집행유예일 가능성이 커집니다. 처음이 좋은 게 꼭 좋으란 법은 없잖아요. 양형을 선고할 때 처음에 앞부분에 나한테 좋은 얘기를 하는지 나한테 안 좋은 얘기를 하는지를 보면 대충 100%는 아닙니다. 대충의 감이 나오죠.
네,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그런 경험들 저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피고인으로 출석하셔서 선고를 듣고 오신 분들이 처음에 너무 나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를 해서 나 정말 잡혀 들어가는구나 라고 생각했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 듣고 보니까 뭐 집행유예더라, 무죄더라 라고 하면서 안도한 숨을 쉬시는 분들이 많았었거든요. 무조건 앞에 부분에서 안 좋게 얘기하고 뒷부분에서 좋게 얘기하고 이거는 아니겠지만 상당히 그런 경우가 많긴 많은 것 같아요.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합니다.
판결을 선고할 때 어떤 유형의 판결이 선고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해보실 수 있을까요?
뭐 크게 나누면 세 가지겠죠. 무죄, 유죄인데 실형, 유죄인데 집행유예 내지 벌금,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일단은 만약에 내가 구속 피고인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죠. 구속 피고인데 무죄가 선고됐어요. 또는 집행유예가 선고됐어요. 너무 좋겠죠? 그러면 그날 바로 구치소에서 나옵니다. 하루도 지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호송차 타고 다시 구치소로 돌아간 다음에 거기서 바로 석방 절차를 밟게 됩니다. 불구속 피고인이었는데 만약에 실형을 선고받았다. 그 자리에서 법정 구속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100% 법정 구속이 되는 건 아닙니다. 실형을 선고하면서도 법정 구속은 하지 않습니다 라고 판사님이 말씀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실형이 선고되면 원칙적으로 법정 구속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재판 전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경우에 대비하셔라. 가장 최악부터 다 대비하셔야 된다. 그럼 최악은 뭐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할 수 없거든요. 가족과의 소통도 그때부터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일에 오늘 실형받고 법정 구속이 될 것을 대비해서 가족에게 급히 알려야 될 사안이 있으면 미리 알려라. 현명한 분들은 그렇게도 합니다. 이메일에 다 써놓습니다. 자세한 사항 다 써놓습니다. 뭐 무슨 계좌 비밀번호까지 다 써놓습니다. 그리고 예약 발송을 해놓습니다. 만약 법정 구속이 되면 이게 가족한테 예약 발송이 되도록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절대로 차를 가지고 오시면 안 됩니다. 차를 가지고 와서 주차하고 법정 구속되는 경우에 굉장히 난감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차는 반드시 가져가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법원 주차장에 가면 한 달, 두 달 장기 주차되어 있는 먼지를 뒤집어 쓴 차들이 있는데 그 차들이 대부분 법정 구속된 분들의 차량이라고 하더라고요. 차를 가지고 가시지 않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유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 집행유예가 나는 경우에요. 집행유예가 보통 집행유예만 선고되는 게 아니라 보호관찰을 명할 수도 있고 사회봉사 명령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절차를 잘 몰라요. 일반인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모르고 준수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법정에서 줍니다. 분명히 안내문을 나눠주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 안내문을 그냥 놓고 오는 경우들도 있고, 물론 요즘은 이제 법원 경위가 그 또 설명도 해주곤 하는데요. 이 손에 쥐어주는 거는 반드시 가지고 와서 자세히 읽어보셔야 되고, 또 변호인을 선임했으면 변호인에게 자세히 물어보셔야 됩니다. 집행유예 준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크게 잘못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판결 선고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1심에 만족할 수도 있지만 검사가 항소할 수도 있고, 우리가 1심에 만족하지 못하면 당연히 우리가 항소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절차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당연히 우리 선고를 받은 피고인이 만족하지 못하면 항소를 해야겠죠. 대한민국 항소율 엄청나게 높기도 하고요. 항소를 해서 다시 받아볼 필요가 있는 사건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항소는 항소 기간이 정확히 정해져 있고 그 항소 기간을 놓치게 되면 아무리 내가 더 다투고 싶어도 더 이상 다툴 수 없게 됩니다. 항소 기간은 판결을 선고한 날로부터 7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요일에 선고를 했다. 그러면 수요일은 빼고 그로부터 7일이니까 그 다음 주 수요일까지가 항소 기간입니다. 이 기간은 어떤 일이 있어도 무조건 지켜야 되는 날짜입니다. 항소장을 제출할 법원은 판결 선고를 한 그 법원에 제출을 하면 됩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선고를 했으니 항소심이라고 생각되는 서울고등법원에 제출하는 건 아니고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그대로 제출을 해야 된다라는 것도 꼭 유념을 하셔야 합니다. 검사도 항소를 하지 않고 피고인도 항소를 하지 않으면 판결은 그대로 확정됩니다. 판결이 확정되면 판결 내용대로 형벌을 받거나 집행유예 기간이 진행이 되거나 벌금을 납부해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고, 재심의 사유가 없다면 더 이상 나도 다툴 수 없고 검사도 다툴 수 없는 상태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지금까지 형사재판 1심 절차에 대해서 상당히 자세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나 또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법무법인 LKB에는 법원 출신 변호사가 다수 있습니다. 형사재판 1심 절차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저희 법무법인 LKB에 꼭 연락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